네, 안녕하세요. 이음TV입니다. 네, 오늘 교육 준비하느라고 조금 바빴습니다. 내일하고 모레가 교육 날이죠. 오늘까지 신청하시면 뭐 내일 받으셔도 되고, 또 내일까지 신청하시면 또 모레 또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댓글에 에이치엘비랑 뭐 헬릭스미스는 에이치엘비에 뭐 비교가 안 된다, 뭐 비교할 대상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 쓰신 분이 있는데, 물론 뭐 헬릭스미스보다는 에이치엘비가 더 낫다고 했죠. 제가 더 낫는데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만큼의 그 어마어마한 그런 회사는 아닙니다. 제가 볼 때는. 그러면은 그 에이치엘비가 뭐 500만 원까지 간다고 그 에이치엘비만 방송하는 그분이 그 얘기를 했다는데, 그 에이치엘비가 500만 원까지 가려면은 결국에는 셀트리온보다 더 좋은 회사가 돼야 되거든요. 셀트리온보다 더 좋은 회사가 될 수 있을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셀트리온은 단기 순이익만 해도 올 목표가 5천억이 넘어요. 5천억이. 5천억이 넘습니다. 그 에이치엘비의 전 재산과 맞먹어요. 1년 단기 순이익이. 그리고 전에 3년 정도를 보더라도 단기 순이익을 보통 3천억씩은 냅니다. 3천억씩을. 단기 순이익만. 엄청나죠? 네. 그런데 에이치엘비는 아주 엉망이에요. 단기순이익이 계속 마이너스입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예요. 올해도 마이너스 한 400억 정도. 작년에는 뭐 597억이나 마이너스가 났어요. 계속 적자잖아요. 매출액은 뭐 하늘과 땅 차이고. 네. 이 셀트리온을 뛰어넘어도 두 배는 뛰어넘어야 500만 원까지 그래도 가기가 힘든 판인데, 뭐 불가능하다고 볼 수는 없죠. 네, 뭐 불가능한 건 없잖아요. 그렇지만 확률적으로 볼 때, 그렇게 될 확률은 크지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감나무에서 감 떨어질 때 기다리고 있다가 세월 다 보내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수익을 바로바로 내가지고 계좌를 불리는 게 훨씬 빠른 겁니다. 만약에 몇 년을 기다리다가 감이 안 떨어지면 어떡할 거예요? 네, 헛세월 보내는 거잖아요. 헛세월. 헛시간 보내는 거고. 그리고 또, 손실을 안 보면 다행이지만 또 잘못돼가지고 손실에도 보면은, 네, 엄청난 손실을 보는 거죠.
네, 오늘 상한가 친 종목 중에서 AMP가 상한가를 쳤다고 했죠. 이 종목은 네, 교육 받으신 분들은 다 알 겁니다. 비록 사진은 못했어도 댓글 보니까 막 3분도 계시더라고요. 사진은 못했어도 아유 선생님이 저거 저런 거 사면 무조건 대박이라고 했는데 본인이 공부를 못하고 체크를 안 해놔서 그랬죠. 달력에다 체크해놓고 어제 매수했으면은 두 번 상한가, 월요일날은 뭐 거의 뭐 상한가 까지 갈 확률이 엄청나게 높기 때문에 두 번 상한가면 여러분들 70%예요. 수익률이. 그러면은 3천만 원치만 사도 거의 2천만 원 수익이 나는 겁니다. 2천만 원. 한 번을 먹어도 여러분들이 알고 하면은 이렇게 크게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교육 받으신 분들은 네, 알 겁니다. 아유, 저거 배운 건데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했으면은 대박 먹었는데, 네, 다 아실 겁니다. 본인이 공부를 안 하고 못 찾고 체크를 안 해놓고 관리를 안 해서 네, 수익을 못 내는 거지, 모르고 못 내는 거하고 알고 못 내는 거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다음에는 수익을 낼 수가 있잖아요. 다음에는. 네. 네, HLB 같은 경우는 제가 좋으면 좋다고 얘기를 하는데, 예전에 그 차트를 보면은 감자를 6번인가 몇 번 했어요. 6번인가 감자를 예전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일곱 번인가 했네요. 감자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하여튼 감자를 꽤 많이 했습니다. 근데 잘 월봉이라 잘 체크가 안 되는데 꽤 많이 했어요. 감자를. 유상증자도 꽤 많이 하고. 네. 회사가 고사 직전까지 갔다가 살아난 게, 네, 대여섯 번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로 진단해 볼 때, 네, 아주 위험성이 없는 종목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것만큼 그 정도 기대할 종목은 아니라고 봅니다. 두고 보세요. 뭐 임상에 합격해가지고 해도, 제가 볼 때는 20만 원까지 가면은 네, 많이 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더 자세한 설명은 교육에서 하기 때문에 유튜브에서는 네, 더 이상은 할 수가 없습니다. 시간도 많이 걸리고, 네, 또 강의 수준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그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달에 이제 교육을 못 받아도 다음 달에 받으려고 신청하신 분들이 몇 분 계신데, 그런 식으로 하시면은 미리 신청만 해 놓으시면은 네, 이벤트 가격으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좀 전에도 전화가 왔었는데, 리딩을 네, 170만 원 주고 받았다는데 손실을 봤답니다. 그래가지고 그분도 교육을 다음에 받는다고 신청을 해 놓으셨는데, 여러분들이 리딩 받으려고 해도 한 3개월 받으려면 한 200만 원 들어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교육비는 1년 받으려고 해봐야 리딩을 1년 받으려면 50만 원씩만 해도 600만 원이고, 조금 비싼 데 같으면 돈 1000만 원 들어가야 됩니다. 리딩만 받으려고 해도. 여러분들이 교육받는 거는 엄청나게 저렴한 거예요. 그 정도 가격이면. 실질적으로 네, 진짜 전문가가 아닌 비전문가한테 받으면은 단돈 100만 원도 비싼 거죠. 네, 예전에 그 교육 받으신 분 1,500만 원 내고 교육 받으러 갔는데 PC방 같은 데를 데려갔다겠죠? 저한테 교육 받고 간 사람이 한 얘기예요. 돈은 입금이 시켰고 알아보지도 않고 뭐 안 받을 수는 없고 갔더니 PC방 같은 데를 데려가더래요. 그래가지고 차트만 얘기하고 끝났다는데, 그런 비전문가한테 걸려들으면 여러분들은 단돈 100만 원도 비싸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검증이 된 분한테 여러분들은 받아야 됩니다. 교육을. 교육만 받아놓으면 네, 평생 주식은 네, 거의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이 할 수가 있고, 특히 젊으신 분들은 뭐 희망이 엄청나게 크게 보이죠. 나이 드신 분들도 스트레스 좀 덜 받고 편하게 네, 주식을 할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겁니다. 네, 주식은 평정심을 가지고 가야 된다겠죠. 네, 평정심을 가지고 가려면은 여러분들이 알고 하지 않는 이상은 가질 수가 없다고 했죠. 네, 모르니까 무서운 겁니다. 여러분들이 지나가다가 네, 개를 만나도 모르는 개를 만나면 무섭잖아요. 아는 개는 안 무섭고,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알면은 무섭지가 않아요. 모르니까 여러분들이 빠지면 무서운 거예요. 우리 같은 경우에는 주식이 사놓은 게 빠지면은 무서운 게 아니라, 어느 지점에 또 살까, 추가 매수를 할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손절을 생각하지 않고. 주식은 손절하는 게 아니고 믿고 기다리는 겁니다. 믿고 기다리려면 본인이 확실하게 분석을 해놓고, 네, 그래야 믿음이 가죠. 모르면 믿을 수가 없어요. 알기 때문에 믿고 기다리는 겁니다. 그래서 안심 종목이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거의 다 수익이 나고, 또 어떤 종목은 수익은 안 나더라도 손실은 없잖아요. 손실이. 그리고 상장 폐지나 네, 거래 정지 당할 염려가 없고, 그리고 또 감자 같은 거 맞을 염려가 없습니다. 감자. 갑자기 들고 있던 종목이 감자 맞아가지고 급락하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또 유상증자 같은 것도 당할 확률이 별로 없습니다.
네, 오늘 방송은 네, 간단히 마치고 내일 교육 끝나고 네, 또 간단히 방송을 올리겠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전화를 하세요. 네, 카톡으로 하셔도 되고, 그리고 뭐 교육 뭐 이런 거 아니더라도 뭐 개인적인 주식 상담도 괜찮으니까 종목 상담도 괜찮고 뭐 어려운 점 있으면은 네, 문의를 하시면 됩니다. 제가 뭐 종목 상담해가지고 이 종목 팔아야 됩니다 해가지고 손실을 막아준 사람도 많아요. 나중에는 고맙다고 전화도 오고 또 댓글도 쓰고 네, 이렇게 하거든요. 1,000만 원을 까먹었어도 여러분들 팔아야 되고, 그리고 2천만 원을 까먹었어도 팔아야 될 종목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손실을 봤는데도 손실이 아까워가지고 팔지 않을 때는 저번에 그분 마냥 네, 돈을 엄청나게 까먹을 수가 있어요. 네, 한 3, 4억 투자해가지고 거의 뭐 한 90%를 까먹었잖아요. 거의 몇천 남기고 다 까먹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종목을 모르고 네, 접근을 하게 되면은 큰 손실을 볼 수가 있으니까 1,000만 원, 2천만 원 까먹었을 때 네, 빠져나올 수 있는 그런 용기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려면 예, 종목에 대해서 알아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모르고 만약에 그런 경우가 있으면은 저한테 상담을 하시면 제가 네, 친절하게 상담을 해 드리겠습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네, 카톡이나 네, 전화를 주시면 됩니다. 네, 이만 마치고 내일 네, 교육 끝나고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